어, 지금 오늘 우리 국정감사 관련해 가지고 위원장님은 여러 가지 이 불법적인 부당한 운영에 대해서는 뭐 추후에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무엇보다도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삼 개 특검은 누가 뭐래도 민주당의, 민주당에 의한, 민주당을 위한 특검입니다. 조금 더 넓게 보자면 법사위에서 일방적으로 민주당에서 통과시켜가지고 특검이 지금 진행 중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특검에서 수사를 하다가 수사를 받던 공무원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국감 직전에. 통상적인 검찰이나 경찰 같은 수사기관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 지금 국정감사장에서 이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됐겠죠. 그리고 법사위에서 그렇게 주장해가지고 통과시킨 특검이라면 지금 조사받다가 이런 불상사가 생겼으면 오늘 국정감사 첫날에 법사위원장께서 다 함께 묵념이라도 간단하게 하자 이렇게 제안하시고 진행하는 게 정상적인 순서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특검은 국회에서 어떠한 관여도 할 수 없다, 국정감사의 대상도 아니다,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디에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특검이라는 것도 법에 의해서 제정된 것이고 그 예산은 당연히 국가에서 들어가는 예산으로 운영되는 특검 아닙니까? 특검에서 무슨 사고가 생겼으면 긴급 현안 질의 할 수도 있는 거고 특검도 국정감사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디 특검에는 국정감사 할 수 없고 국회가 관여할 수 없다는 어떤 규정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번 같은 사건은요, 사실 유례가 없었습니다. 조사를 받던 분이 그냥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경우는 있었죠. 이유를 몰랐습니다, 다들. 근데 이번 사건은 어떤 식으로 조사를 했었고 강압적인 내용이 있었고 본인이 그에 대해서 어떠한 심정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하는 명백한 메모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조사할 당시에 불법적인 사항이 없었는지 씨씨티비를 보자. 그리고 유서가 발견됐는데 경찰에서 공개를 안 하고 있으니 그 유서를 보자 하는 것이 국회 법사위에서 당연히 해야 될 부분입니다. 국정감사가 아니라도 긴급 현안 질의를 통해서라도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 아니겠습니까? 민주당 의원님들 과거에 경찰이나 검찰에서 이런 일이 있었으면은요, 아마 국정감사 첫날 이 문제로 온통 다 집중하셨을 거 아닙니까? 그 문제를 똑같이 제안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토의 없이, 토론 없이 일방적으로 부결시킨다는 것도 굉장히 의아스럽고요. 이런 부분이 우리 국회에서는 아주 안 좋은 선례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네, 또 토론을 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박은정 의원님 토론해 주십시오. 삼 분입니다.
네, 국민의힘이 언제부터 수사 중 사망한 사건에 대해서 그토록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저런 어, 태도는 지금 현재 민중기 특검, 김건희 수사를 하고 있는 민중기 특검에 대한 수사 방해 의도로 정쟁화시키려는 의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토록 김건희를 비호하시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의 과거 전례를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까요? 이재명 그 후보 시절 그 변호사비 의혹 사건 제보자 사망했을 때 국민의힘이 이 후보가 뭐 간접 살인을 했다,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김문기 에, 처장의 사망했을 때도 몸통은 숨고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유리한 사망에 대해서는 그 사건의 그의 책임이 이재명 후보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또 수사 중에 자기들한테 불리한 이런 김건희 특검 진행 중에 공무원이 사망하니까 이제는 또 특검의 강압수사라는 거예요. 어쩜 그렇게 내로남불이세요? 왜 또 같은 죽음에 대해서, 수사 중 죽음에, 죽음에 대해서 어떤 거는 피의자의 책임이고 피의자가 몸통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은폐하기 위해서 사망한 거다, 책임지라고 하고, 이제 와서는 여기 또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는 특검이 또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윤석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윤석열 수사 당시 검사 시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아세요? 윤석열 검사의 가혹 수사로 말씀드려볼까요? 변창훈 검사, 윤석열 수사 받다가 죽었어요. 돌아가셨단 말이죠. 대검 수사관도 윤석열 수사 때문에 사망했습니다. 김인식 카이 부사장 사망했습니다. 정치호 변호사 윤석열 수사 받다가 사망했어요. 이재수 사령관 사망했습니다. 윤석열의 가혹 수사로 줄줄이 사망한 그랬던 의혹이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 당시에 입 하나 뻥끗 하셨어요. 문재인 정부 당시에 윤석열 검사가 수사했어요. 특검은 대통령이 대통령과 국회에서 독립해서 특검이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법사위, 국회 법사위는 특검에 대해서 저희가 피감 기관이 아니에요. 정신들 차리세요. 우리가 특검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를 할 수가 있습니까? 들여다볼 수 있습니까? 지금 삼 대 특검에 대해서 그 수사 과정에 대해서 이 건에 대해서도 아마 수사기관이나 관련 기관에서 그 실체를 들여다보겠죠. 그 결과를 기다리세요. 권한도 없으면서 왜 나서서 갑자기 이 죽음에 대해서 마치 안타깝다는 듯이 나서가지고 이 법사위 국감 현장에 와가지고 이것을 정쟁화